그리고 지금 여기를 뒀는데 지금 이게 가능한 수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어딜 두는 거야 지금? 이거 혼자 다 먹겠다? 욕심쟁이. 이런 욕심은 여러분 응징을 해야 됩니다. 갈라서 상대한테 뼈저리게 후회할 그런 감정을 심어줘야지. 감히 어디까지 두냐? 뒷감당 안 되잖아. 어떡할 거야? 안녕하세요. 자, 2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요 판의 컨셉은 제가 한번 큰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근데 이게 컨셉을 정해놓고 하면 잘 안 되더라고. 이거 봐, 벌써 막 협공으로 오잖아. 막 붙이고 당겨줘야 이게 뭔가 모양을 펼칠 수 있는데 이렇게 둬버리면 이게 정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한 칸 받으면 이제 붙여서 두겠다는 건데 이거는 뭐야? 일단 있고 일단 좋은 것 같지 않아요. 백의 이 선택은. 여기가 들여다볼 이유가 없지. 일단 협공. 또 들여다본 자체가 일단 흑이 두터워졌죠. 이것도 악수. 이거 둔, 여러분, 이거 둔 심리를 제가 보면 이거 그냥 붙여서 넘어갈까봐 그런 거잖아. 붙여서 넘어갈 마음이 전혀 없었거든. 근데 이걸 해놨다. 그럼 뭐가 안 좋냐? 이거 해놓으면 뭐가 안 좋습니까? 여길 붙이고 젖히는 수가 또 아주 기가 막히죠. 끊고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길 끊고 잡히니까. 이게 악수가 하나 들어가니까 여기서 피해를 봅니다. 그러면 만약에 요 흑이 살면요. 그럼 누가 겁마죠? 얘네가 겁마지. 뭐야 이게? 잡겠다는 거야? 진짜야? 와우. 자, 끊고 잡습니다. 뭐 일리가 있어요. 나름대로. 자, 때리면. 뭐야? 와, 거길이요. 너무하다, 그건. 야, 그걸 있는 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거? 아니, 아무리 그래도 여기 몇 집짜리라고 이걸 있지. 나가면 여길 치겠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일단 빠진 수도 약간 준선수급이라 일단 젖힌 다음에 나가도 될 것 같고, 뭐 너무, 아, 참. 자, 일단 늘고 치면 패 들어갑니다. 초반에 패 없다는 거는 고정관념이야. 난 패를 할 거야.
누가 초반에 패가 없대. 격언이 잘못 나오나? 제 앞에서는 일단 격언도 잘못된 게 되는 거죠. 아, 그렇게 날일자를. 자, 그럼 약간 일단 한 템포 좀 쉬면서 천천히 갑니다. 숫자 나가고. <clears throat> 야, 이런 행마 좋아. 근데 여기가 이 행마가 좀 좋지가 않은 게 요 자리 맞으면 좀 기분 나쁠 것 같아. 자, 일단 들여다보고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가만히 한 칸 뛰는 거죠. 나 다음에 끊겠다. 그러면 이게 왜 괴롭냐? 이게 진짜 엄청난 고도의 심리전이죠. 상대한테 불필요한 수를 두라 이거야. 자, 지금 여길 치받았다는 것은 이제 끊는 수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뛰어나가잖아. 이 돌의 위치가 이게 효율적이지 못해, 너무. 뭔가 그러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둘 중에 하나만 딱 멋있게 있어야 되는데 일단 두 개가 다 있고, 그리고 심지어 두 개가 있는데도 이 돌 두 개가 전부 뭔가 좀 세련되지가 않은 느낌? 그리고 지금 여기를 뒀는데 지금 이게 가능한 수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어디를 두는 거야 지금? 이거 혼자 다 먹겠다? 욕심쟁이. 이런 욕심은 여러분 응징을 해야 됩니다. 갈라서 상대한테 뼈저리게 후회할 그런 감정을 심어줘야지. 감히 어디까지 두냐? 뒷감당 안 되잖아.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왜 여기까지 가냐고. 지금 4선도 용서를 못할 판인데 5선을 자, 찌르고 막아서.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지금 좀 후회하고 있겠죠. 아, 그냥 4선만 갈걸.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선도 용서가 안 돼요. 일단 침착하게 이어놨는데 일단 자체로 못 살아 있어요. 근데 일단 나도 약하니까 내 거 먼저. 이거냐 이거냐인데 요걸로 갑니다. 이걸 여기 두 칸은 뭔가 상대가 좀 편해, 느낌이. 다음 행마하기가 편해. 예를 들어 두 칸 가면 요렇게 한 칸 떼어서 자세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뭔가 좀 꺼려.
집을 지어줘도 뭔가 사선으로 지어줘서 기분이 나쁘고 상대 입장에서 조금 꺼린다 이거죠. 자, 드디어 이제 그분이 오셨는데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한다 그랬죠? 패를 한다 그랬는데 지금 당장 안 해요. 일단 좋은 자리 먼저 선점해 놓고 부담으로 남겨놓는 거지. 부담감. 아, 상대가 이거 패 들어오면 어떡하지? 라는 이런 부담감. 이게 오히려 더 괴롭거든. 자, 근데 이 타이밍에 뭔가 패를 한번 들어가 보고 싶긴 합니다. 왜냐? 자, 왜냐? 여기서 패를 왜 들어가느냐? 상대한테 악수를 이제 받아 먹는 거죠. 상대가 지금 바둑을 두고 있지만 갑자기 영업사원으로 변경시키는 전략. 일단 패 들어가고 패 감습니다. 상대한테 악수 패를 쓰라 이거예요, 지금. 자, 때리면 요거 한번 살짝 들여다볼게요. 요것만 먹겠다. 아, 안 받죠. 자, 받았으니까 일단 툭. 이거 쓰라 이거지. 아, 뭐야. 야, 그건 좀 반전인데? 그거? 일단은 자, 패 걸고 이번 요걸 제가 젖혀볼게요. 짠! 쌍립을 쓸 거냐 말 거냐 물어보는 건데 쌍립 쓰면 하나 더 나와. 그렇다고 그냥 있자니 이건 자존심의 문제야. 일단 자존심을 굽히지 않았어요. 이거는 뭔 뜻이냐? 따면 여기 찌르겠다는 건데 이게 제 의도예요. 이거 찔러줘라 이거지. 그렇지. 딱 걸렸거든. 왜 그러냐? 일단은 자충이에요, 얘가. 그 다음에 이걸 딱 또 찌르는 거야. 이제는 이걸 무조건 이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이것까지 남은 마당에. 그 다음에 이걸 따면 이걸 쓰라 이거지. 그렇지. 아, 정말 도가 텄다. 찌르고 끊는 이 악수를 받아 먹었기 때문에 이 패는 이제 흑이 부담이 없어요. 그냥 도망만 가겠다 이제는. 이젠 백이 이거 딸 거야. 왜냐? 다음에 패 까면 자기가 생각해봐도 너무 악수거든, 이런 건. 그러면 이제 때리고 쌍립 써서 탈출하면은 백은 양곤마. 저는 깔끔하게 악수 두 개 받아 먹은 거죠. 짠 하고 탈출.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즐김 모드 들어가는 거죠. 자, 젖히고 막아서. 아무래도 제가 직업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돗자리를 좀 깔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빵 때리면 주고 갑니다. 얘가 더 크잖아. 어떻게 다 예측을 해? 뭐야, 때리지도 않았어? 자, 치고 때리면 단수. 들면 날일자. 얘는 어떡할 거야?
악수. 뜻이 없는 수죠. 자, 젖히고 넘어가 봐야 단수 쳐서 늘면 이건 잡히고, 붙이면 빠지고 젖히고 막고 넘어가 봐야 단수 치고 늘어서. 자, 이거는 이제 막아달라는 얘기인데 요렇게 늘죠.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다음 수가 없잖아. 자, 한 칸을 띄어서 차단. 이걸로 여길로 막으면 젖히고 끊어서 패 맛이 있으니까 한 칸 띄어서 차단해야죠. 이걸로 여길 뛰는 것도 찌르고 패. 뭐 이걸로 요렇게 막을 수도 있긴 있는데 그냥 뭐 최대한 크게 먹으려고. 자, 집어서 이것만 달라. 하지만 안 주네요. 그럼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몇 개를 죽이려고? 자, 일단 안 잡은 것도 26집 차이가 나지만 일단 잡혔죠 얘는. 그런 기념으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상대가 그렇게 생각하겠다. 아니 무슨 3승 8패가 이렇게 잘 도 막 이러겠네. 본인은 7승 3패인데 성적이 저랑 반대네요. 자, 끊었다. 이거 약간 센스 있다. 자, 일단은 단수 쳐서 잡고요. 일단 다 잡혔어요. 계속 쳐다봐봐야 본인 눈만 아파. 자, 이것도 일단은 더 크게 죽이는 수죠. 자, 일단 그 가상의 빵 때림. 아니, 가상의 빵 때림은 아니고 그 나름대로 빵 때림으로 30집이라는 것으로 위안을 좀 삼는 건데 실제로는 한 두세 집. 뭐야 이게? 뭐 일선상의 아리아야? 아이고. 야, 막 집으로 막 손해를 계속 봐주고 있죠. <clears throat> 자, 일단 늘면서 끝났죠 이제? 요렇게 하고 이제 복귀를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뭐야 이게? 자, 단수 쳐서 다음에 이제 이건 안 받으면 뒤에서 쳐서 촉촉소에 걸리니까 잡아서 단수 치면 상대가 던지든 계속 좀 제가 던지고 뭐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 두니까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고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또 어떤 분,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 다 이겨놓고 기권하면 상대가 기분 나쁘지 않을까? 뭐 이런 좋은 질문 날려주셨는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잠시나마 해봤어요. 근데 기분 나쁜 것보다 처음엔 약간 어안이 벙벙할 것 같아. 이게 계속된 한 상대를 상대로 주기적으로 이긴 바둑을 기권하면 당연히 그 사람 입장에서 기분이 나쁘지만 이 만났던 사람을 다시 만난다는 확률이 정말 극히 드물잖아요. 몇천 명, 몇만 명 있는 이 사이트에. 물론 단수의 제한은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뭐 이긴 바둑 기권한다 그래서 기분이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상대 입장에서. 그리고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이제 바둑 두다가 망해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상대가 기권을 하든 시간패를 당하면 난 되게 기분이 좋았어. 아무튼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짜 승리잖아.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한 칸 띄었을 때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는데 붙이고 늘고 호구 치면 이제 이렇게 둔다든가 뭐 빠지면 이렇게 뭐 둔다든가 정석이에요. 근데 이걸 들여다보고 여기 놨다. 이거는 일단은 그냥 한 칸 띄었을 때 백이 그냥 두 칸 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걸 두고 나를 짜간 거니까 얼핏 보면은 아 그냥 두 칸 간 다음에 추후에 여기 들여다봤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왜 손해냐? 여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단단해지면 얘가 좀 쓸쓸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거하고 이렇게 놨다라고 가정, 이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의미를 부여한다라고 하면 이런 거 들여다보는 것은 내가 두 칸 띄었을 때 뭔가 끊길 것 같아. 그럴 때 임시방편으로 낼름 해놓고 이제 가는 거죠. 약점 보강을 하는 거지. 악수지만. 근데 이거는 그냥 두 칸 뛴다 그래도 여기를 뭐 끊을 수는 없어요. 뭐 끊을 수 없잖아. 이거 두면 그냥 치고 잡으면 되니까. 그죠? 근데 이걸 해버리는 것은 일단은 당장 악수지. 안 끊기는 자리를 더 견고하게 만든 건데 여기가 너무 악수죠. 일단 협공 당했고, 그리고 여기서 이거 교환도 여기 붙여서 넘어가는 것 때문에 없앤 거지만 지금은 이거를 함으로써 여기 붙이고 젖히는 수가 부활을 해버린 거죠. 그럼 차라리 흑 백은 차라리 진짜 실전처럼 둘 거면 그냥 이거 두고 이렇게 빠져서 귀에 실리 차지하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하고 붙이고 넘어가면 이제 다른 데 가는 거지. 여기서 만약에 흑이 이렇게 막아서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어쨌든 요 한 점이 나중에 자, 뭐 이렇게 해서 둘 수도 있잖아요. 뭐 될 것 같진 않지만. 그래서 뭐 붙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긴 하는데 이 장담은 못할 것 같아. 실전 심리가 또 있으니까. 지금이야 제가 복귀니까 이렇게 단순하게 설명드리지만 또 실전 심리상 막아서 크게 갈 수도 있고요. 이거는 잘 몰라요. 제가 그때 실전을 또 느껴봐야 돼. 보는 사람하고 직접 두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큽니다. 아시죠?
어쨌든 못 넘어가게 하려고 이거 입구짝 간 건데 결국 이쪽에서 피해를 받죠. 붙이고 딱 젖혀버리니까 상대가 이제 변신을 했어요. 근데 여기 이은수가 좀 너무 이상했고 너무 작잖아. 뭐 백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 한 점을 살려놔야 추후에 계속된 공격을 한다. 이렇게 이제 긍정적으로 스스로를 합리화를 시킬 수는 있지만 부분적으로 너무 무거워요. 그리고 본인 약한 돌도 봐야지. 그래서 이걸 친 거부터가 저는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빨리 이런 데를 두 칸을 간다든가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너무 무거워요, 돌이. 그리고 이런 거 날일자. 얼핏 봐서는 경쾌해 보이지만 요런 데 급소 한 대 두드려 맞으면 진짜 뭐 이런 액만 보여줘야 되잖아. 너무 비참하죠. 그래서 차라리 이거는 요렇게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고 만약에 흑이 받으면 그때 날아가는 거지. 딱 리듬 타는 거죠. 요렇게. 그럼 이 자리가 딱 100이 왔으니까 얼마나 좋아 여기는. 근데 괜히 그냥 갔다가 요거 한 대 두드려 맞는 순간에 어우 너무 기분 나쁘죠. 네, 그리고 들여다보고 5선 두 칸. 지금 이것도 엷은 느낌인데 하다못해 뭐 이런 거 커브 치는 거 뭔가 좀 엷지 않습니까? 엷어 좀. 뭔가 좀 엷어. 근데 심지어 5선을 간다? 이거는 도발이죠, 도발. 이거 다 먹겠다는 욕심이잖아. 바로 응진 가야 됩니다, 이런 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백이 좀 대책 없는 경지에 이르렀고 패 걸고 패하고 지금이라도 백이 그냥 이거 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돌파해도 지금 버려야 돼. 그래야 사이즈가 작아. 여기 일단 비마 끝내기도 있으니까 실제로 그렇게 큰 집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받는 순간에 이미 본인 스스로 덩치를 키워놓은 거지. 그러면 이제 전체가 곰마 분위기 나오죠. 자, 그 다음 패 걸고 여기서 이제 딱 저의 작전대로 넘어왔어요. 저는 이 패를 이긴다는 생각을 한 게 아니라, 뭐 이기면 좋죠. 근데 이긴다라기보다는 이제 패감 계산을 나름대로 했으니까 상대가 분명히 이 패를 써줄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했어요. 요런 거, 요런 거 하고 끊어주는 요런 거. 그러면 패를 지더라도 제가 이득인 거예요. 자, 쌍립과 있는 수. 이었으면 패감이 안 나오지만 그래도 뭔가 여기를 봉쇄하는 느낌으로 쌍립을 쓸 가능성이 또 많죠.
그리고 때리고 드디어 대망의 악수 패감 쓰고 때리고 찌르고 잇고 노니까 이걸 하는 순간에 이미 이 패는 제가 이긴 거나 다름없어. 백이 결론적으로 요 부분적인 진정한 패는 이겼지만 실제로 대손해 봤잖아요, 이미. 이게 그럼 왜 그렇게 대손해냐? 자, 여러분 여기서 그냥 입구자를 간다고 보겠습니다. 막으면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럼 이게 싫어서 흑이 여기 입구자 가면 이렇게나 이렇게 놔야 돼. 안 그렇습니까? 그럼 일단 이득 그냥 본 거예요, 벌써. 귀를 선수로 지킨 거야, 한마디로. 그렇다고 여기서 이거 안 받잖아? 흑이 곤마돼요. 얼마나 큰 차이입니까? 근데 여기 엿다 대고 이걸 끊어준 거야. 얼마나 대약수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뭐 그런 걸 떠나서 요런 이제 디테일한 부분을 떠나서 일단 이런 거를 찌르고 끊어준다는 자체가 대약수 교환이에요. 왜냐하면 찌르는 자체로 자충차죠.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끝내기로 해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둔 거잖아. 일단 손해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걸 찌르는 순간에 제가 이렇게 두는 순간에 이 패는 제가 이긴 거나 다름없어요. 상대적으로 백이 패를 쓰는 것보다 제가 쓰는 패는 손해가 없잖아. 물론 약간 요런 거는 약간 손해죠, 당연히. 그래도 여기랑 비할 바는 못 되는 거지. 이제는 뭐 이득 볼 거 다 봤으니까 그냥 탈출하는 순간에 양곤만 만들고 그 단수도 손해. 아니, 손해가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지. 어디가 더 가치가 있는지 봐야죠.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상대가 여거 2단 젖히는 거를 못 본 것 같고요. 당연히 때려야 되는 부분입니다. 때리고 잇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거는 일단 살리긴 좀 이제 버겁죠. 대신에 활용을 하는 거지. 빨리 줄 거 빨리빨리 포기해야지. 자꾸 미련 가지면 안 됩니다. 결국 여기서는 이제 뭐 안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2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